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일 후엠아이. 오늘도 교회 가서 우리 예쁜 숙녀를 보자마자 안아줬습니다. 사랑한다고 꼭 안아줬습니다. 예전 같았으면 이리 삐질 저리 삐질 빠져나가려고 몸부림을 치더니 요즘은 그렇질 않습니다. 안아주면 꼭 안겨 있습니다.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요즘은 바라크, 자카르 나를 보며 한 번씩 해줍니다. 얼마나 그 소리가 듣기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 주님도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참 많이 마음이 아픈 아이이기 때문에 저는 이 아이를 볼 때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저 아이를 사랑하는 만큼 나에게 그 마음을 품어주시라고, 그래서 저 아이를 대할 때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그대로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항상 기도를 합니다. 앞으로도 저는 이 아이를 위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메신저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. 오늘은 메일로 예쁜 선물이 도착을 했습니다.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습니다. 이 사진을, 그림을 본, 받는 순간 입가에 미소가 저절로 지어집니다. 정말 내가 이렇게 예뻤으면 좋겠구나 생각이 들 정도로 앞으로 저는 이렇게 나를 예쁘게 그려주신 우리 스가랴님의 선물처럼 제 마음을 앞으로 예쁘게 다듬어갈 생각입니다. 그래서 마음이 예쁜 정말 아름다운 금사슬이 되고자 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스가랴님도 바라크.